안녕하십니까, JJONGATV의 쫑아입니다. 오늘은 7월 30일 오후 12시고요. 지금 아침에 수업을 하고 왔고 D-Day까지 54일 정도 남았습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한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고요. 오늘 등 운동까지 하고 이거 먹는 것까지 촬영을 해볼 건데, 오늘 제가 먹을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에로플랜 브랜드의 젤리 라이트라는 제품이고요. 맛이 엄청 많습니다. 망고, passion fruit, 레몬, 그다음에 오렌지, 망고 이 외에도 뭐 라스베리, strawberry 많은데 이게 한국에서 나오는지는 정확히 모르는데 제가 이걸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배가 고플 때 엄청나게 허기를 달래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여기 하나에 이 두 개 딱 파우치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파우치를 넣은 다음에 뜨거운 물을 좀 붓고 차가운 물을 넣고 냉장 보관 4시간에서 그 이후 정도 하면은 얘가 젤리 형태로 만들어지는데, 이게 젤리가 이 통 하나에 꽉 차게 됩니다. 이 한 통을 다 먹어도 지방 1g, 단백질 1.5g, 탄수화물 1g 미만으로 먹을 수가 있어서 포만감을 채우기에는 이만한 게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도 팔지 안 팔지는 모르겠지만은 호주 사신다면 이거 꼭 허기 달래기용으로 한번 먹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배고픔을 못 참는 분이시거나 좀 단게 땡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만드는 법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파우더를 먼저 부어줍니다. 그냥 가루입니다. 가루. 이렇게 그램수를 맞추고 뜨거운 물 250ml를 부어줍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파우더 재질로 되어 있어서 일단 잽싸게 녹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뜨거운 물 있을 때 바로 굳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저어서 녹여주세요. 근데 이게 진짜 맛별로 호불호가 좀 갈린데, 진짜 다이어트를 꼭 안 하시는 분이라도 젤리 먹기에는 좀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은 이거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0g으로 맞추시고요. 다시 차가운 물을 250g 정도 부어줬습니다. 이렇게 4시간, 지금 이렇게 액체잖아요. 이제 4시간 뒤에 얘가 고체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따 먹는 것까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호주에서 궁금한 게 있거나 보고 싶은 게 좀 더 있으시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대회 끝나고 바로 실행할 테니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Let's go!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제 운동이 끝났고요. 제가 오늘 SD카드를 안 가져오는 바람에 영상을 휴대폰으로 대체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꼭 가져와서 영상 제대로 찍어보도록 하고 오늘은 급한 대로 휴대폰으로 body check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집에 왔는데 아까 운동을 가면서 SD 카드를 안 챙겨갔습니다. 카메라는 가져갔는데 SD 카드를 챙겨가지 않아서 지금 아까 다 휴대폰으로 거의 다 운동 영상을 조금씩 찍어봤고요. 제대로 못 찍어서 망했습니다. 하여튼간 오늘 아침에 만든 거 있잖아요. 제가 지금 급해가지고 너무 배고파 고파가지고 한 스쿱 빨리 먹었는데 이렇게 젤리처럼 됐습니다. 이렇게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젤리 타입 엄청 달콤해요. 제가 오늘 아침에 만든 맛은 망고 passion fruit 맛인데 그냥 그대로 맛이 납니다. 그리고 젤리 타입이라서 목 넘기도 좋고요. 일단 허기지고 배고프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500ml인데 칼로리 없고요. 탄수화물, 지방 2g 밑에입니다. 그리고 단백질 1.5g에서 2g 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기가 너무 지고 배고픔이 좀 있고 단게 땡긴다 그러면 이거 진짜 딱입니다. 정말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걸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했고요. 여러 가지 맛이 있다 보니까 기호에 맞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뭐 좋다고는 할 수 없겠죠, 성분 자체가. 근데 배고픔을 참다가 입이 터져서 치팅을 하는 것보단 차라리 이게 먹는 게 낫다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 먹고 좀만 집에서 유산소 하다가 마지막 끼니 먹고 오늘 마무리할 예정이고요. 지금 디데이까지는 53일 정도 남았고 앞으로도 영상 더 잘 찍어서 이런 실수 없게 또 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a!